한 달에 한 번씩 찾아와 주시는, 찾아와 주시는 분입니다. 하태경의 핫뜨거 하태하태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마음에 드시죠, 코너 이름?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아, 이거 뭐 뜨거운 걸 찾아가지고 그냥 뭐 더 뜨겁게 하는.
그 노래도 있고, 핫해, 핫해, 이 노래도 있는데.
예, 하, 하태 하태. 어, 저 그 노래는 제가 몰라서. 예, 핫뜨거 핫뜨거. 아, 이게 핫뜨거 좋습니다. 원타임.
예, 예, 예.
근데 뭐 저희가 뭐 핫해 핫뜨거인데 원타임이라고 한 번 할 건 아니고요. 아, 원타임 맞군요. 한 달에 한 번이니까.
<laughs>
<laughs> 이 얘기 좀 보죠. 첫 번째 핫뜨거.
예, 예.
아, 요겁니다. 어제 국민의힘에서 홍준표 대구시장을 당 삼 인 고문에서 해촉을 했죠. 홍준표 대구시장은 또 굉장히 강하게 반발을 했고, 요 사태는 어떻게 보셨어요?
예.
어제 있었던.
그러니까 이런 거죠. 동문서답이란 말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전문홍답이지.
전문 홍답?
홍답.
예.
그러니까 <laughs> 국민들은 그 누구야, 저, 전광훈 자를 거냐라고 물었는데 김기현 대표가 홍준표를 <laughs> 잘랐죠.
예. 오.
전광훈에 대해서 물었는데 홍준표로 답한 아주 좀 이상한 <laughs> 상황이 됐고 메시지 관리에 실패를 한 거죠.
예. 예. 김기현 대표가요?
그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전광훈 영향력을 차단하는 이런 조치들을 취하기를 바랬고, 그래서 우리가 중도로 확장한다는, 그러니까 강경 우파로 우파에 사로잡힌 정당이 아니다, 포로가 된 정당이 아니다, 이런 걸 보여주고 중도로 확장한다는 걸 국민들한테 강하게 어필해야 되는 지금 타이밍인데, 그러면 전광훈 영향력을 어떻게 차단할 건지 이런 고민하는 모습, 그런 조치들을 국민들한테 제시할 수 있어야 되죠.
음, 어떤 점에서 그렇죠? 예. 예.
근데 <laughs> 물론 이제 홍준표 대표가 좀 과한 건 있어요.
음. 어떤 점에서 봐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전광훈 공격하는 척 하면서 오히려 김기현을 더 공격하는, 그리고 좀 우리 당의 원로기 때문에 좀 가급적 물밑에서 이야기를 하고 제안을 하고, 그, 그래도 수용이 안 되면 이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이런 과정을 밟는 게 옳은데, 그냥 계속, 그래서 계속 노이즈 마케팅을 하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에스엔에스를 좀 많이 좋아하셔서.
그러니까 그런 과한 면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당 대표로서는 그 어쨌든 국민들이 볼 때 듣고 싶어, 듣고 싶어 하는 이야기.
예. 음.
홍준표 시장이 항상 시끄러운 사람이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전광훈 차단 이 메시지 관리하는데 실패를 한 거죠.
예. 근데 김기현 당대표 최근 메시지를 보면 전광훈 목사에 대한 특정 목회자가 당에 영향력 행사하고 당 지도부가 그 눈치 보고 있다는 게 말이나 될 법한 일이냐. 전광훈 우리 당원도 아니니까 그걸 가지고 뭐라 하지 마라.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는데, 근데 만약에 하태경 의원, 의원이 지금 국민의힘 당대표라면요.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왜냐면 전광훈 목사가 국민의힘 당원이면 윤리위 열어가지고 당원 징계 뭐 정지 이러면 되는데 그 당원도 아닌 사람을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당원이 아니지. 아니 그래서 제가 이제 취할 수 있는 조치가 뭐가 있냐면 전광훈 추천 당원들이 있어요.
예. 예.
어?
우리 당에 전광훈 추천 당원들이 있다고요.
예. 아, 그건 당원 가입할 때 누가 추천한 이거?
당원 가입할 때 이제 그분들은 대부분 이중당적자예요.
예.
왜냐하면 전광훈이 추천한 당원들은 전광훈 당이 있거든요. 무슨 자유통일당인가?
예, 예.
이제 그 당원들을 우리 당에 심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중당적자는 불법입니다.
어.
정당법에.
예.
그리고 최고 일 년형까지 처벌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 이중당적자를 전수조사해서 이제 이분들한테 이중당적은 불법이고 처벌받을 수 있다는 그런 문자를 보낸다거나 그래서 이중당적을 정리할 수 있도록.
오. 예. 예. 실질적으로.
어, 그렇죠.
예.
그런 조치들을 취하면 국민들은 아직 의심을 하잖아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우리가 전광훈 목사랑 광화문에서 같이 공동 집회도 하고 전광훈 옆에 서서 마이크 한번 잡아보려고 했던 과거 역사가 있고 아주 강렬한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 끊는 그런 더 단호한 조치, 더 강력한 조치들을 했어야죠.
예. 예. 음. 아, 그 일, 전광훈 목사 추천으로 당원권, 저 당원들에 대한 이중당적 정리. 오, 알겠습니다. 일부 언론 보도를 보니까 김저 김기현 대표가 실질적 효과도 없으면서 당내 분란만 키울 상임고문 해촉 카드 요걸 꺼낸 데는 윤심이 작용했다는 분석이 나온다.
아, 윤심 작용 안 했어요.
어, 이런 기사 잘못된 기사입니까?
저도 한번 체크해봤는데 윤심 전혀 작용, 작용 안 했고 김기현 대표의 독자적인 결정이에요.
어, 예. 오, 지금 홍, 홍 시장이 예,
그 홍 시장님 그 지난번에 그 제, 제적구 해운대 일광수산 가서 분위기 좋았어요.
예, 예,
그 저도 있었고 윤 대통령 계시고 홍 시장님 맞은편에 앉아가지고 <laughs> 홍 시장님 말씀 제일 많이 하셨어요.
어, 예, 예. 아, 대통령 맞은편에요? 오, 예, 알겠습니다. 이 저 홍 시장이 홍, 홍준표 대구시장이 김기현 대표가 본인의 상임고문 해촉을 하니까 이렇게 받아쳤잖아요. 되지도 않을 사람 당대표 만들었더니 뒤통수 친다. 뭐 이렇게 비판했는데 글쎄 이것도 좀 <laughs> 이 발언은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홍, 홍 시장님 특징이죠.
예, 예,
사람에 대해서 좀 인격적으로 좀 기분 나쁘게 말 많이 하고 조롱 섞인 말을 많이 하고.
예,
어, 근데 이제 홍 시장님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 <laughs> 홍 시장님만 사람 잘 안 바뀌는구나.
음, 예, 예.
뭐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해주는 뭐 이런 거지. 이런 걸 굳이 뭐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아침 조간신문 보수 언론 모 보수 언론 사설을 보니까 제가 제목은 지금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이런 취지더라고요. 전광훈 목사 한 사람 때문에 전당대회 끝나고 당이 이렇게 시끌시끌 집권 여당 시끌시끌 말이 되냐? 이게 그럴 일이야? 뭐 이런 취지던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당의 상황은 과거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예.
그 진보는 분열로 망하고 보수는 부패로 망한다.
예. 어.
최근에 보면 딱 거꾸로예요. <laughs> 우리 당은 지금 계속 분열되고 있고 이준석, 유승민, 나경원, 안철수, 이제 홍준표까지.
어. 예. 예. 예.
에, 근데 이제 뭐 민주당은 뭐 돈 때문에 지금 난리잖아요.
어, 잠시 후에 할 겁니다.
예, 예.
아무튼 지금 계속해서 어 분열, 분열만 이게 심화되고 있는 이거에 대해서 우리 당내에 큰 반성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분열도 분열의 이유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과연 이 전광훈 목사의 문제가 그렇게 분열, 그러니까 분열까지 해가면서 정리가 쉽지 않을 그런 문제인가, 거기에 대해서 의구심을 좀 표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근데 지난번 사 년 전에 정당만 해도 전광훈하고 손을 잡자라는 의견이 다수였어요.
예.
우리 당이.
아, 그때는요. 예.
그, 그 당시 자유한국당 시절.
예.
근데 지금은 관계를 끊자라는 게 압도적 다수예요.
압도적 다수다.
예.
아니 뭐 장예찬 최고 청년 최고위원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근데, 예, 다 그렇죠.
예.
근데 왜 이렇게 구체적인 조치를 취해서 국민들한테 끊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 저는 김기현 대표도 이렇게 미장미장하는 것도 이해가 잘 안 돼요.
예. 음, 그러면 이제 총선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황교안 전 대표도 한때 전광훈 목사가 갖고 왔던 황교안 전 대표도 그 얘기를 하는데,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 당 내에서 하태경, 홍준표, 황교안 이 세 사람이 의견 일치할 할 일이 없어요.
예. 예.
<laughs> 이번이 처음에 이번에 예, 히읗 에이치 삼 에이치가 대동단결했다니까 전광훈 반대 전선에.
<laughs> 그렇겠네요. 예. 그러면 확실히 총선 앞두고 확실히 끊어내게 가능하겠습니까?
아, 그, 그 김기현 대표 결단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중당적자 정리는 이중당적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리하는데 정당성이 있거든요.
음, 아, 예.
근데 이런 조치들을 미적미적거리는 이유를 제가 이해를 못하겠어요, 저도.
짐작 가는 거 있으세요?
아무튼 뭐 좀 각을 세우기 싫어하는 그런 뭐 리더십 스타일이 아직도 남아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각을 세워야죠, 이제는.
아, 원래 본인의, 아, 예. 그러면 아직도 당내에서 일부긴 하지만 전광훈 목사 어떤 그런 세력? 그거에 대해서 미련을 못 버리고 있는 의원들도 있긴 있습니까?
그게 이제 전당대회 할 때만 할 때 되면 당원들 한 표가 아깝잖아요.
예. 예. 아하.
그러면 이제 지금 추천, 전광훈 추천이 적혀 있는 당원만 해도 꽤 되는데 안 적혀 있는 당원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러면 이제 전광훈 표가 아쉬울 수가 있죠.
음.
그러다 보면 전당대회 때 계속 극우적인 이야기만 더 많이 나올 수, 나오는 거고.
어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뭐 문자로 끊어낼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이 있냐? 뭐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하태경 의원의 아이디어는 전광훈 목사가 추천해서 들어온 당원들을 조사해서 이중당적자들을 정리하는 게 실질적인 방법이다.
이중당적자. 예. 이중당적은 불법이다. 예.
예, 이중당적 불법이다. 뭐 이런 아이디어를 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두 번째 핫뜨거 좀 보죠. 미국 도감청 논란.
예.
지금 외통위 소속이시고 한때는 정보위 간사도 지내셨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일단 보니까 미국에서 나온 얘기 보면 도감청을 인정하는 취지인 것 같거든요. 어제 저 보도된 거 보니까 국가안보실 앞서 저희가 뉴스 온더블락에서 말씀드렸는데 국가안보실 저 관련자 인터뷰, 미국 언론 인터뷰에서 도감청 있었냐 물어보니까 있다 없다 대답을 안 하고 국가안보를 위해서 할 일을 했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것이다 뭐 이런 취지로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국방, 예, 국방부 장관도 이 기밀 문건 유출 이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조사하겠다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도감청은 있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인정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도, 도청은 있었고, 근데 그 유출된 내용 중에 가짜도 많다.
예. 예. 예.
뭐 이거 아니에요.
아, 일부는 또 위, 예, 위조될 수도 있다.
이게 종합, 종합해 보면.
예.
근데 지금 그럼 우리는 무슨 논의를 해야 되나, 대한민국은.
예, 예, 그거죠.
제일 중요한 게 빠졌는데 도청 방지를 더 어떻게 강화할 거냐.
어.
이게 핵심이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예.
그래서 제가 알아봤어요. 대통령실 도청 방지 누가 책임이 있느냐.
예.
경호실인 것 같아요.
경호실.
예.
예.
그러면 경호실에 대한 논의를 해야지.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러니까 지금 잘못 지금 알려진 게 동맹국 사이에서는 뭐 도청을 안 한다.
예.
택도 없는 소리예요. 정상적인 국가면 동맹국이든 뭐든 모든 그 우리와 관계 있는 국가에 대해서 음지에서 정보를 수집하는 거죠.
예. 음.
그리고 그 이천십칠 년도 보면 독일이 미국 백악관 도청 발각된 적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 예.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건 국가의 기본적인 역할이고, 도, 그럼 동맹국 도청하면 안 된다 그러면 그분이 만약 그런 분들이 집권을 하면 도청 안 할 거예요.
음. 예.
그건 국익을 저버리는 거고 국가의 기본 사명을 다 안 하는 거죠. 근데 이걸 공개적으로 말을 못 하다는 것 뿐이지 기본적으로 다 하는 거죠.
음. 예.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금 뭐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 미국 딱 도착해서 미국 정부가 악의적으로 우리를 도청했다는 정황은 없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 그 발언을 왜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정무적으로 오해될 수 있는 소지의 표현이긴 한데 이제 키우지 않겠다.
예. 예.
이 도청 사건을, 이 도청 사건을 공개적으로 키우지 않겠다는 그런 이제 메시지고, 근데 다른 나라 봐, 보더라도 키우지 않잖아요.
음, 한미 정상회담 앞두고, 예. 예.
지금.
뭐 미국이랑 이스라 아니 저 프랑스랑 이스라엘은 아, 아닌데 뭐 이렇게 허위 보도인데 이렇게.
그 사실 무근이다 이랬잖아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가짜 뉴스도 꽤 있는 게, 프랑스는 뭐가 도청에서 나왔냐면은 그 프랑스군이 지금 우크라이나에 가 있다.
예. 예.
<laughs> 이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뭐가 있냐면 모사드가 반정부 투쟁을 지지했다.
아, 예. 예. 아, 아 지금 이스라엘도 네타냐후 총리 때문에 난리죠. 예.
그렇죠. 그 굉장히 국민들 시위하고 있는데 모사드가 네타냐후 쫓아내는 <laughs> 시위를 지금 지지하고 있다.
예, 예. 예.
이런 게 나왔어요.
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
예.
그래서 가짜 뉴스도 꽤 있다. 그러니까 누가 이제 도청한 내용에다가 일부 조작된 걸 썼긴 했어요.
예. 아.
근데 또 이런 질문을 자꾸 해요, 국회에서. 그럼 뭐가 가짜고 뭐가 진짜냐.
예.
그거 엔씨엔디로 해야지. 그거 다 국가 기밀인데.
아하.
그걸 국민들한테 알리고자 하는 거는 국가 기밀을 유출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 그 도청 유출된 문건 중에 뭐는 팩트고 뭐는 아니다 이러면 우리가 국가 기밀을 다 공개하는 거잖아요.
음. 예.
그래, 그래서 이런 경우는 엔씨엔디로 가는 거예요.
어. 예.
부인도 안 하고 시인도 안 하고.
자, 그런데요. 이거 저 유출된 문건 내용 중에 요 포탄, 요 실탄을 폴란드 통해서 우크라이나로 보내는 요 내용도 좀 들어 있다고 제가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SBS 최근 단독 보도 보면 우리나라 포탄 수십만 발이 실제로 폴란드로 수출되고 있다. 뭐 요게 확인된 보도도 있는데, 그럼 그건 조작된 유출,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가 알고 있고 또 언론에 나온 거는 뭐냐, 이게 이미 알려진 사실인데, 미국은 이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우리가 무기를 직접 지원해라.
뭐, 예, 예.
예.
이런 요청을 했고 우리는 못한다.
예.
그러니까 이제 우회 지원이라고, 우회 지원은 뭐냐면 예를 들어 폴란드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탄을 우크라이나에 주는 거예요.
예.
그럼 비잖아요.
예.
그걸 우리가 폴란드에 수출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건 안 가는 거고 폴란드께 가는 거죠.
아. 예. 예.
지금은 이런 방식으로 해왔다는 거죠.
어, 그러면은 우리나라 관련된 그 저 녹취, 저 도, 도감청 의혹, 이거는 위조된 게 아니라 진실일 가능성이 높은 겁니까?
언론에도 이미 이런 논의가 있었다 하는 게 나온 것이고, 그래서 민주당도 자꾸 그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대통령실 보안을 어떻게 더 강화할 거냐 하는 건데 네.
음. 예. 예.
이사해서 그렇다. <laughs> 용산으로 이사해서 그렇다.
어허.
그러면 문재인 정부 국방부는 항상 그 도청에 아, 무방비 상태였다.
예. 음.
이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욕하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실 이사도 안 했는데 거기는 그럼 왜 도청 문건이 나오면, 그러니까 지금 뭐 자꾸 택도 없는 이야기 자꾸 하고 국익 저해되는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죠.
음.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요거 여기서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핫뜨거 요 주제인데, 아, 오늘 아침 조간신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요겁니다. 저 민주당 전당대회 이천이십일 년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의혹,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인데 지금 보도된 거 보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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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검찰의 수사 내용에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고 보세요?
이건 뭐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봐야죠.
아, 정말요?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그 전당대회 때마다 돈봉투 뿌리는 악습이, 구습이 있었어요.
예. 예. 한나라당 때도 있었잖아요.
우리도 있었죠. 근데 우리 이천팔 년에 큰 사고를 한번 겪었고 그 수사를 당했고, 그래서 그 이후에 아뜨거에서 다 끊어졌는데 민주당은 한 번도 크게 당한 적이 없, 없는 게 이번 터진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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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나라당, 자, 국민의힘 계열에서는 그 이후에 끊어진 거는 맞습니까?
어, 끊어졌어요. 제가 볼 때는 완전히 끊어졌고, 물론 앞으로 뭐 재발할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번 사건을 통해서 다시 경각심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도 당원 백 퍼센트 이, 이 룰로 하면은 돈 쓸 유혹이 커지는 면도 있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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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당원 큰 손들이 있거든요. 전광훈도 그중에 하나지.
<laughs> 아, 예.
당원 예를 들어 수천 명을 움직인다.
예.
그럼 당원 백 퍼센트면 거기서 사실상 대표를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음.
그럼 돈 쓸 유혹이 생기는 거예요.
예.
민주당이 당원 중심 정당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돈 쓸 유혹이 커지는 거고, 의원들이나 그 지역의 핵심, 뭐 사무국장 같은 사람이 당원들을 뭐 한 수백 명 정도라도 가지고 있으면 돈 쓸 유혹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 송영길 대표 프랑스 파리에서 현지에서 인터뷰한 걸 보니까 이정근 씨 개인의 일탈이다. 거기에 대해서만 도의적 책임을 느낀다. 검찰이 왜 이 타이밍에 이거를 지금 압수수색하고 들어오는지 의도가 있다. 뭐 이런 취지던데.
근데 지금 과, 관련된 사람들이 다 핵심 간부 됐잖아요. <laughs> 윤모 의원은 사무총장하고, 그리고 같이 도와줬던 뭐 또 무슨 의원은 송영길 대표 체제 하에서 핵심 보직들을 맡았잖아요.
어허. 예. 예.
그래서 이정근 개인만의 문제라고 하기에는 너무 구체적인 지금 그 상황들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변명이 약하죠.
어. 예. 일단 저 우리 하태경 의원 개인 의견으로는 요 검찰에 지금 압수수색해서 흘러나온 요 수사 내용은 백 퍼센트 팩트일 거라는 게 하태경 의원 개인의 지금 예상인데, 그럼 이 수사가 어디까지 커질 거라고 보세요? 민주당에 어떤 여파가 있을까요?
아마 녹음 파일에 이름들이 다, 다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름들이 다 있고 그럼 그 의원들 다 수사를 해야 되겠죠.
야, 그럼 민주당에 이제 총선 한 일 년 남았는데 어떤 여파가 미칠까요?
민주, 민주당은 잘 대응을 하면 완전히 신구물갈이를 할 수 있는, 그렇죠.
예. 아, 예. 이참에. 예.
어, 그런 큰 변화가 잘 대처를 하면, 잘못 대처하면 그냥 부패정당으로 가는 거고.
예. 그럼 잘 대처하는 건 어떻게 대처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차피 이름들이 나오면 이분들은 공천이 어려워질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공천을 안 주고, 어, 이제 사람 혁신, 인적 혁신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음. 예. 그때 전당대회 때 보니까 저 그 송영길 당시 됐던 당대표 됐던 송영길 당시 의원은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가 좀 가까운 편이고, 반대쪽에 있었던 아깝게 이 위로 낙선했던 홍영표 의원은 친문계 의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송영길, 송영길 전 대표 주변의 인물들이 지금 친명이기 때문에 친명 쪽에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럼 요거 또 친문과 친명 요렇게. 예, 예, 예.
그래서 뭐 물갈이를, 그래서 민주당이 살 길은 이재명 대표 플러스 친명 물갈이 하면 <laughs> 민주당은 살고 우리 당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어, 그러면 요게 이제, 예. 예. 어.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이번엔 전당대회 때 이런 일이 없었다라는 저 말씀이신 거죠?
오히려 제가 기부를 많이 했어요. <laughs> 후보들한테.
<laughs>
<laughs> 요즘 기부가 합법적이거든요.
예.
과거에 비해서.
예. 알겠습니다. 짧게 요거 하나만 보죠. 한 일 분 남았는데, 최근에 음주운전 사고로 숨진 아홉 살, 아, 이 안타까운 배승아 양 사건을 두고 우리 하태경 의원이 살인 음주운전자에 대한 신상 공개 요구했는데, 요건 이제 사실 관련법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 법.
그래서 제가 윤창호법 제가 발의를 해서 통과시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음주운전이 많이 줄긴 했는데 아직도 뭐 좀, 좀 부족한 것 같고 좀 더 채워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여러 나라 조사해 보니까 음주운전자 신상 공개가 있더라고요.
오, 다른 나라도요?
예, 예. 대만 같은 경우도 있고.
어, 예.
그래서 막 곧 발의를 할, 할 겁니다. 지금 어, 법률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음, 알겠습니다. 오늘 하태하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지금까지 국민의힘의 하태경 의원이었습니다. 한 달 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